제가 세 가지 경우로 나눴어요. 첫 번째, 종잣돈이 이억 이하인 분, 그리고 소득이 칠천만 원 아래인 분들. 두 번째는 종잣돈이 이억 이상, 그리고 소득이 팔천오백만 원 이상인 분. 세 번째로 종잣돈이 삼억 이상인 케이스를 나눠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잣돈과 소득이 이 정도일 때 도대체 얼마짜리 집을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대출을 활용해서 원리금은 또 얼마나 나가는지에 대해서 전격 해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첫 번째 케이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케이스는 종잣돈이 이억 이하거나 소득이 칠천만 원 이하인데, 이거는 제가 적어놨죠. 특히나 미혼인 분들한테 해당이 또 많이 될 거고, 결혼을 하신 분들도 해당이 될 거니까요. 한번 보세요. 첫 번째로 정책대출을 활용할 수 있냐 없냐, 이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내가 시중은행 대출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 정책대출을 받을 것인지. 정책대출에도 보금자리론이랑 디딤돌, 뭐 신생아 있지만 자녀가 없다는 가정하에 보금자리론과 디딤돌을 설명해 드리면, 미혼인 경우에는 제가 주구장창 말씀드렸죠. 디딤돌 말고 무조건 보금자리론을 활용하셔라. 그 다음에 정책에서 시중은행과 가장 큰 차이점을 보이는 건 바로 내 소득입니다. 소득. 디에스알, 디티아이 이 두 가지로 나누거든요. 내 소득 대비 대출 한도가 얼만큼 많이 나온지를 판별하는데, 이때 정책대출은 디티아이를 보기 때문에 시중은행보다 대출 원리금도 정말 줄어들고 내 소득 대비해서 대출 금액도 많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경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백구십오만 원, 두 번째는 백이십오만 원이에요. 이게 어떤 수치냐면, 내가 만약에 사억이라는 금액을 대출을 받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시중은행 대출 현재 금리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사 점 이 퍼센트 삼십 년 원리금 균등 상한으로 계산을 해보면 한 달에 대출 이자가 얼마 나오냐, 바로 백구십오만 원. 그리고 내가 만약에 정책대출을 활용해서, 이거는 제가 보금자리론으로 기준을 정했어요. 사십 년 최증식 상한으로 삼 점 팔 퍼센트 했을 때 한 달에 백이십오만 원의 대출 원리금이 나갑니다. 그러면 같은 사억 원이더라도 한 달에 내는 이자가 이렇게 칠십만 원이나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애매하게 걸쳐있는 이억, 소득 칠천 이하일 경우에는 육억 이상이나 육억 이하를 보게 될 텐데, 거의 육억 이상은 많이 못 받아요. 왜냐? 종잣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일 번에 걸쳐있는 분들이라면 육억 이하의 정책대출 상품을 활용해서 내 원리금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접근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자, 그럼 두 번째 케이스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종잣돈이 이억 이상이거나 소득이 팔천오백만 원 이상인데, 제가 여기서 기준점을 잡은 건 뭐냐, 바로 소득입니다.
앞서서 일 번에서는 제가 정책대출 활용을 적극적으로 권장드렸는데 이게 신혼부부일 경우에는 소득이 팔천오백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디딤돌 보금자리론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시중은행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물론 정책대출 중에 신생아 특례를 받을 수 있지만 일단 자녀가 없다는 가정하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수도권에서는 생애 최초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가 없어졌어요. 육이칠 대출 규제로 인해서 없어졌는데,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 종잣돈이 한 삼억 정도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대출을 최대로 받았을 때 얼마짜리 집을 살 수 있냐를 생각해 보시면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를 계산해서 종잣돈에 삼 점 삼을 곱해 보세요. 내가 만약에 종잣돈이 삼억이에요. 삼억에 삼 점 삼 곱하면 구 점 구억이죠. 네. 이게 이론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활용할 수 있는 최대치인데, 여기서도 함정이 뭐냐? 현재 지금 주택담보대출은 최대 육억까지밖에 받을 수 없으니까, 그러면 구억 구천에 삼억 빼면 육억 구천이죠. 그러면 여기서 구천을 제외하고 육억을 받을 수 있으니까 최대로 구억짜리 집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기준이라면 원리금 상한선을 조금 더 높였을 때 정책대출을 받지 않고 육억 이상의 금액을 바라보려면 무조건 시중은행 대출을 받으시고 주택담보대출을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잊지 마세요. 수도권 기준에는 육억까지 제한이 돼 있고, 생애 최초라고 하더라도 엘티브이가 팔십 퍼센트가 아닌 칠십 퍼센트까지 적용된다. 꼭 이 두 가지 사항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세 번째로 내가 종잣돈이 삼억 이상 있다 그러면 이 번과 마찬가지로 일단은 신생아 특례를 제외하고 나서는 무조건 정책대출 대신 시중은행 대출을 받으셔야 하는데, 수도권 기준에서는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그리고 최대 한도 육억까지죠. 육억까지 나와 있으니까 육억 현재 기준으로 제가 대출 원리금이 얼마 나온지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사 점 이 퍼센트 원리금 균등에 삼십 년 상한을 선택했을 때 한 달에 얼마 나온지 아세요? 야, 이게 생각보다 많이 나와요. 이백구십오만 원이 나옵니다. 자, 이걸 또 생각해야 돼요. 대출이 육억까지 나온다고 해서 원리금 균등 그리고 뭐 원금 균등도 분명히 있겠죠. 하지만 시중은행 대출은 최종식은 없습니다. 이렇게 계산했을 때 거의 삼백만 원 가까이 되는 금액을 숨만 쉬어도 나간다 생각했을 때 과연 내가 감당 가능할지 고민하게 되거든요. 자, 그리고 이런 분도 있어요. 내 소득이 이 정도인데 소득 대비해서 시중은행 대출의 한도가 얼마큼 나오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딱 숫자 외우시면 됩니다. 수도권에서 대출을 받게 되면 육억까지 한도 제한이 일단 있다는 걸 확인하시고요. 만약에 원리금 균등을 하셨다 하시면 내 소득에 육을 곱하시면 되고, 원금 균등으로 상환한다 했을 때는 곱하기 칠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연봉이 한 팔천이야. 그러면 원리금 균등을 했을 때는 육을 곱하면 팔천 곱하기 육은 사억 팔천이죠. 거의 한 오억 언저리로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총 육억까지 받으시는 분들은 연봉이 합산 아니면 개인적으로라도 일억은 돼야지 받을 수 있다라고 보수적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얼마짜리 집을 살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런 기준을 좀 설명을 드렸어요. 내가 정책대출 활용할 것인지 시중은행 활용할 것인지, 내가 수도권이더라면 생애 최초라도 엘티브이는 칠십 퍼센트, 그리고 한도는 최대 육억까지 밖에 안 나오고, 내가 육억을 받으려면 연봉은 최소 일억 정도는 돼야 되는구나. 그리고 육억의 시중은행 대출을 받았을 경우에는 한 달에 원리금이 약 삼백만 원씩 숨만 쉬어도 나간다. 이 기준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현재 생활하는 생활비, 지출비, 고정비 다 계산했을 때, 아, 내가 이 정도면 감당 가능하겠구나 라는 기준점을 좀 세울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내가 어떤 지역을 선택해야 될지, 단지를 골라야 될지를 정말로 고민 많이 하실 텐데, 그 이전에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바로 이거예요. 내 소득과 종잣돈에 따라서 얼마짜리 집을 살 수 있는지 정확히 정해놔야 내가 이 금액에 맞는 지역을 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순서 절대로 바꾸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집값 이외에 어떻게 지역을 선정하는지 그리고 단지를 선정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천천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마 영상이 도움 되셨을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